누굽니까? 공정하고 정의로운 대통령.
인천은 우리 항만의 근대화 시발점이 된 도시이기도 하지만 무엇보다 공산 침략으로부터 우리 자유민주주의를 수호한 곳, 인천하면 우리 헌법의 자유민주주의가 살아 숨쉬는 곳입니다. 이제 대통령 선거가 오십팔 일 남았습니다. 저의 부족으로 인해 정권 교체를 간절히 바라는 당원들과 국민들께서 걱정하시게 된 점 대단히 죄송스럽게 생각합니다. 앞으로 더 나은 모습으로 여러분의 기대와 바람에 반드시 부응할 것입니다. 최근 저와 우리 당이 여러 어려움에 부딪혔을 때 우리 당은 다양한 의견과 비판을 겸허히 수용하고 이 문제를 해결했습니다. 대화도 시도하고 또 서로가 양보하고 이해를 통해 하나로 힘을 합쳐 우리가 정말 민주적인 수권 정당이라고 하는 모습을 국민들께 보여드렸습니다. 이제는 과거보다 우리에게 주어진 과제 그리고 미래를 생각하고 나아가야 합니다. 대한민국의 미래를 만들고 희망을 만들기 위해 저와 우리 당원 동지들이 한 몸이 되어야 합니다. 문재인 정권과 이 집권 여당이 우리 사회를 얼마나 분열시켰고 우리 국민의 삶을 얼마나 힘들게 했습니까? 우리는 이번 대선에서 반드시 승리해서 이 정권을 심판하고 오 년간 망가진 이 나라를 반드시 정상화시켜야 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우리 자유민주주의 수호의 이 본산인 인천에서 이 모든 대행진을 시작해야 됩니다. 인천은 역전과 재도약의 상징입니다. 한국전쟁 당시에 적의 허를 찔러 판세를 일거에 역전시킨 인천상륙작전 때처럼 이 나라를 구할 역전의 드라마가 그 대장정이 인천에서부터 시작될 것이라고 저는 확신합니다.
오늘 이 자리를 함께하고 계신 존경하는 우리 배준영 시당위원장님을 비롯해서 우리 당협위원장님들, 시구 의원 여러분, 또 누구보다 사랑하는 우리 당원 동지 여러분, 저를 도와주십시오. 힘이 돼 주십시오. 함께 정권을 반드시 교체합시다. 저부터 여러분과 국민들께 달라진 모습 보여드리겠습니다. 더 나은 모습 보여드리겠습니다. 우리가 반드시 집권해서 우리 앞에 놓인 이 난제들을 어떻게 유능하게 해결할 수 있는지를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리고 국민의 삶에, 그 어려운 삶에 더 따뜻하게, 더 깊이 다가가겠습니다. 그리고 인천 시민들의 염원하는 지역발전 공약 반드시 책임지고 지키겠습니다. 며칠 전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GTX 이 노선을 신설해서 수도권 북부 지역의 소통을 원활하게 하고 경인선, 경인고속도로의 인천 구간을 지하화해서 인천의 번영을 이끌겠습니다. 그리고 인천 시민들의 숙원인 수도권 쓰레기 매립지 대체지 조성 임기 내에 반드시 해내겠습니다. 다시 한번 여러분께 부탁드립니다. 인천 살리고 대한민국 살리기 위해 제게 힘을 모아 주십시오, 여러분. 반드시 대선 승리로 여러분의 기대에 보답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